춥다고 집에만 있을 수 없어 오늘은 화성시 봉담에 있는 기천저수지를 찾아갑니다. 한적한 마을길을 따라 들어가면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어 이곳에 주차를 합니다. 원래 이곳은 낚시객한테만 차박이나 캠핑이 허용되는 곳인데 겨울이라 한가하고 편안한 가운데 누구나 잠깐 다녀가기 좋은 곳입니다. 수면은 얼어붙어 수정처럼 빛나고 바람도 잔잔하여 나들이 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저수지로 접근하는 길이 곳곳에 있지만 화장실은 이동식 간이 화장실이라서 차박보다는 잠시 들러 바람 쐬고 지나는 여행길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한적한 저수지를 바라보면서 간단하게 요기만 하고 다음 행선지로 떠나고자 합니다. 캠핑을 자주 다니다 보면 때로는 이런 간편 식사가 요긴하기도 하지요. 잠시 물멍을 마치고 인근의 서봉산 삼림욕장을 찾았습니다. 진입로에는 재미있는 표정의 장승들이 반가이 맞아주네요. 여기는 사유지인 것 같은데 설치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네요. 그래, 모두 다 잘 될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정상까지 도전해보고자 합니다.
오르는 길은 매트가 깔려있어 걷기에 편하고 발자국 소리가 상쾌하게 들립니다. 길게 뻗은 소나무가 적당한 간격으로 늘어서 있어서 여유로운 풍광을 자아냅니다. 길은 편하지만 약간의 경사는 있어 트레킹하기 딱 좋은 곳이네요. 중간중간 이런 공터와 운동기구가 있어 쉬어가기 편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하기 좋은 곳입니다. 능선을 따라 걷는 길이기에 하늘이 보여서 전망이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풍광을 보여줍니다. 정상에 오르니 사방이 내려다 보이고 상쾌한 바람이 마음속을 깨끗하게 씻어주네요. 덕우저수지와 함께 어우러지는 경관이 멋지네요. 언제나 물과 산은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주는 듯합니다. 서봉산 등산 코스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면 충분하기에 인근의 기천저수지, 덕우저수지와 함께 들러보면 반나절 코스로 적당한 것 같아요. 추운 날씨지만 약간의 땀을 흘리고 나니 몸과 마음이 한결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그럼 기천저수지를 들러 서봉산에 이르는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